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거리에서 그녀의 우산이 내 발을 스치며 넘어졌다. 죄송해요. 그녀의 목소리가 비바람 속에 스며들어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 순간 잊으려 애썼던 그 이름이 다시 내 입술에 맴돌았다. 지은은 그날 오후 회사에서 늦게 퇴근한 몸으로 지하철을 타고 집으로 향하고 있었다. 창밖으로 스치듯 지나가는 네온사인들이 서울의 밤을 물들이는 가운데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텅 비어 있었다. 스물여덟 살, 그래픽 디자이너로 일하는 지은의 일상은 반복되는 스케치와 클라이언트 미팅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그 안에는 항상 하나의 빈 공간이 있었다. 세 달 전 갑작스러운 이별 후로 그녀는 수아를 잊으려 애썼다. 수아, 그 이름만으로도 가슴이 저려오는 여자. 부산에서 온 교사, 밝은 미소와 부드러운 손길로 지은의 세계를 밝혀주던 사람. 하지만 그 사랑은 너무 빨리, 너무 아프게 끝났다. 수아의 배신, 아니, 지은이 그렇게 믿고 싶었던 그 순간. 친구의 파티에서 우연히 본 사진, 수아의 팔에 기대는 다른 여자의 모습. 그 후로 지은은 모든 것을 지웠다. 연락처, 사진, 추억. 하지만 운명은 그렇게 쉽게 놓아주지 않았다. 비가 더 세차게 내리기 시작할 무렵, 지은은 익숙한 골목으로 들어섰다. 그녀의 아파트가 있는 한남동의 작은 카페, 비의 노래라는 이름의 그곳은 항상 그녀의 피난처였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익숙한 재즈 멜로디가 그녀를 맞이했다. 창가 자리에 앉아 핫초코를 주문한 지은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비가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이 그녀의 눈물처럼 느껴졌다. 그때 문이 다시 열렸다. 바람이 휘몰아치며 들어온 여자가 우산을 접는 소리가 들렸다. 지은은 무심코 시선을 돌렸고 그 순간 세상이 멈췄다. 수아였다. 짧은 단발머리, 청바지에 오버사이즈 니트를 입은 그 모습. 스물여섯 살의 수아는 여전했다. 부드러운 미소, 하지만 눈가에 새겨진 피로. 수아도 지은을 봤다. 두 사람의 시선이 부딪히는 순간 카페 안의 공기가 무거워졌다. 지은의 손이 떨렸다. 그녀는 재빨리 시선을 피했다. 왜 여기? 왜 지금? 마음속으로 외쳤지만 입에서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수아는 카운터에서 커피를 주문한 후 지은의 맞은편 테이블에 앉았다.
우연인가, 운명인가. 서울로 올라온 지 일주일, 수아는 새로운 시작을 꿈꾸며 이 카페를 찾았다. 부산의 학교를 그만두고 서울의 예술대학원에 지원한 그녀. 하지만 그 모든 계획 속에 지은의 그림자는 여전히 남아있었다. 이별 후 수아는 지은을 지우려 애썼다. 그 사진은 오해였다. 친구의 팔에 기대던 건 지은을 기다리던 밤의 피로일 뿐. 하지만 지은은 듣지 않았다. 너는 날 배신했어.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무너졌다. 수아는 울면서 서울로 왔다. 잊으려 했지만 매일 밤 지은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카페 안의 시계가 똑딱거리는 소리가 유일한 소음이었다. 지은은 핫초코 잔을 쥔 손에 힘을 주었다. 가만히 있어? 모르는 척해요. 하지만 수아의 시선이 느껴졌다. 부드럽고 아픈 그 눈빛. 마침내 수아가 입을 열었다. 지은 씨, 정말 당신인가요? 목소리가 떨렸다. 지은은 고개를 들지 않았다. 착각이세요. 차갑게 대답했지만 가슴이 터질 듯 아팠다. 수아는 자리에서 일어나 지은의 테이블로 다가왔다. 아니에요. 나 알아요. 당신의 눈, 그 눈빛. 그녀의 손이 지은의 어깨를 스쳤다. 그 접촉에 지은의 몸이 굳었다. 비가 더 세차게 내리는 창밖, 두 사람의 숨결이 섞였다. 그날 밤, 지은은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다. 수아의 얼굴이 떠올랐다. 왜 돌아왔지? 왜 나를 다시 흔들어? 그녀는 폰을 들고 지운 줄 알았던 번호를 검색했다. 여전히 남아있었다. 삭제하지 않았다는 사실에 스스로를 탓했다. 한편 수아는 호텔방에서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울의 야경이 아름다웠지만 그녀의 마음은 부산의 바다처럼 출렁였다. 지은아, 미안해. 오해였어. 하지만 그 말을 할 용기가 없었다. 운명은 그들을 다시 불렀지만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았다. 다음 날 아침, 지은은 회사로 향하는 지하철에서 수아를 다시 봤다. 아니, 착각인가. 비슷한 단발머리의 여자가 지나갔을 뿐. 하지만 그날 하루 종일 지은의 마음은 불안으로 물들었다. 디자인 작업 중에도 스케치가 엉망이 됐다. 클라이언트가 화를 냈지만 그녀는 미안하다고만 중얼거렸다. 퇴근 후 지은은 다시 그 카페로 갔다. 수아가 기다리고 있을까 봐 문을 열자 수아가 있었다. 이번엔 확실했다.
얘기 좀 해요. 수아의 목소리가 조용히 울렸다. 지은은 자리에 앉았다. 뭐 때문에 서울로 왔어? 물었다. 수아는 눈을 내리깔았다. 새로운 시작을. 학교 그만두고 대학원 지원했어요. 하지만 솔직히 당신 때문도 있어요. 그 말에 지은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두 사람은 그날 밤 카페를 나와 비가 그친 거리를 걸었다. 한남동의 가로등 아래 ip사귀가 젖은 길. 수아가 먼저 입을 열었다. 그 사진, 오해야. 그녀는 그냥 친구였어. 당신을 기다리던 밤이었어. 지은은 멈춰섰다. 믿을 수 없어. 왜 그때 말하지 않았어? 눈물이 흘렀다. 수아가 지은을 안았다. 그 포옹이 너무 따뜻해서 지은은 저항할 수 없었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여전히 의심이 맴돌았다. 이 재회는 시작일까, 끝일까? 지은과 수아의 재회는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격렬하게 시작됐다. 다음 날, 지은은 회사에서 일찍 퇴근해 수아를 만났다. 이번엔 한강공원, 겨울바람이 불어오는 강변 벤치에 앉아. 수아는 도시락을 가져왔다. 집에서 만든 김밥과 과일. 부산에서 배운 거예요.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지은은 그 미소를 보며 옛 추억이 떠올랐다. 일 년 전 부산 여행에서 만난 그날. 수아의 고향 바다 앞에서 파도 소리를 들으며 키스한 그 순간. 그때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수아가 물었다. 지은은 고개를 저었다. 아직 모르겠어? 상처가 깊어. 하지만 그녀의 손은 수아의 손을 잡고 있었다. 그날부터 두 사람은 매일 만났다. 카페, 공원, 영화관. 서울의 겨울이 깊어갈수록 그들의 대화는 깊어졌다. 수아는 대학원 입학시험을 준비하며 지은의 아파트에서 공부했다. 지은의 작은 원룸, 책상 위에 놓인 스케치북과 수아의 교재가 나란히 놓였다. 밤이 되면 두 사람은 와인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다. 수아의 어린 시절, 부산의 작은 마을에서 자란 이야기. 아버지의 이혼 후 어머니와 함께 살아온 고독. 난 항상 사랑이 두려웠어. 하지만 당신을 만나서 처음으로 믿고 싶었어. 수아의 고백에 지은의 눈물이 흘렀다. 지은도 털어놓았다. 서울에서 홀로 자란 엄마의 병으로 인한 트라우마. 당신이 날 떠날까 봐 항상 불안했어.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한 달 후, 지은의 친구 미경이 파티를 열었다. 강남의 클럽, 번쩍이는 조명 아래. 지은은 수아를 데려갔다. 우리 친구들 소개할게. 하지만 그곳에서 수아의 과거가 다시 떠올랐다. 미경이 속삭였다. 저 여자, 전에 다른 애랑 사귀었대. 조심해. 지은의 귀에 그 말이 스며들었다. 파티 중 수아가 화장실로 가는 사이 지은은 그녀의 폰을 봤다. 메시지, 옛 연인으로부터. 수아야, 아직 날 잊지 않았지. 지은의 세상이 무너졌다. 다시 배신의 그림자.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소리쳤다. 또야. 또 다른 사람. 수아는 부정했다. 아니, 그건 끝난 일이야. 삭제할게. 하지만 지은의 신뢰는 이미 깨져 있었다. 나 갈게. 수아가 문을 나섰다. 그 밤, 지은은 울며 잠들었다. 수아는 호텔로 돌아가 창밖 서울의 불빛을 보며 후회했다. 왜 그 메시지를 지우지 않았을까? 작은 실수가 모든 걸 망쳤다. 며칠 후, 수아는 지은에게 편지를 썼다. 손으로 쓴 부산 사투리가 섞인 편지. 미안해. 나도 아파. 하지만 사랑해. 지은은 그 편지를 읽고 다시 카페로 갔다. 수아가 기다리고 있었다. 용서해줄래? 수아의 눈물이 떨어졌다. 지은은 안아주었다. 천천히. 다시 시작하자. 그렇게 두 사람은 화해했다. 하지만 그 갈등은 더 큰 폭풍의 전조였다. 봄이 오기 시작할 무렵 수아의 대학원 입학이 결정됐다. 예술대학, 지은의 회사 근처. 두 사람은 함께 축하했다. 제주도로 짧은 여행. 푸른 바다 앞에서 손을 잡고 걸었다. 이번엔 영원히. 지은이 속삭였다. 수아가 키스했다. 제주의 바람이 그들의 머리카락을 흩뜨렸다. 그 순간 사랑은 완벽해 보였다. 제주에서의 여행은 두 사람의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돌아온 서울에서 지은은 수아를 회사 동료들에게 소개했다. 내 특별한 사람. 수아는 수줍게 웃었다. 하지만 그 행복 속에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수아의 대학원 생활이 바빠지면서 밤늦게 돌아오는 날이 많아졌다. 지은은 기다리며 불안을 느꼈다. 오늘도 늦어. 문자 하나에 마음이 무거워졌다. 수아는 미안, 과제야 라고 답했지만 지은의 머릿속에는 옛 의심이 피어올랐다.
한편 수아의 과거가 다시 나타났다. 대학원 동아리에서 만난 혜린, 옛 친구, 혜린은 수아의 부산 시절을 아는 사람이었다. 수아야, 예전처럼 술 한잔 어때? 혜린의 초대에 수아는 망설였다. 하지만 지은의 불신을 피하려 혼자 가지 않았다. 지은이랑 같이 갈게. 하지만 혜린의 눈빛에 수아는 과거의 그림자를 느꼈다. 혜린은 수아의 첫사랑이었다. 짧았지만 아팠던 그 관계. 파티에서 혜린이 수아에게 다가왔다. 너 아직도 그 사람 때문에. 술기운에 혜린이 키스하려 했다. 수아는 밀어냈다. 안 돼. 하지만 그 장면을 지은이 봤다. 멀리서 우연히. 지은의 가슴이 찢어졌다. 집으로 돌아온 그녀는 문을 잠갔다. 수아가 문을 두드렸다. 오해야. 혜린이가 갑자기. 지은은 소리쳤다. 믿을 수 없어. 또 배신이야. 수아는 문 앞에서 울었다. 그날 밤 두 사람은 헤어졌다. 세 번째 이별. 지은은 혼자 아파트에 갇혔다. 일상은 무너졌다. 디자인 작업이 늦어지며 상사가 질책했다. 요즘 왜 그래? 친구 미경이 위로했지만 지은은 혼자 있고 싶어 라고만 했다. 수아는 대학원을 휴학했다. 부산으로 내려가려 했지만 발이 떨어지지 않았다. 서울의 거리가 지은의 향기로 가득했다. 두 달 후 운명의 장난이 다시 시작됐다. 지은의 어머니가 병원에 입원했다. 암 진단. 지은은 병원 복도에서 무너졌다. 그 소식을 들은 수아가 달려왔다. 어떻게? 내가 도울게. 수아의 손이 지은의 등을 토닥였다. 병실 밖 두 사람은 다시 안겼다. 미안해. 나 때문에. 지은이 울었다. 수아가 사랑해. 영원히 이라고 속삭였다. 어머니의 병은 두 사람을 다시 묶었다. 어머니의 병호는 길었다. 지은은 매일 병원에 들렀고 수아는 곁을 지켰다. 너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 지은이 말했다. 수아는 미소 지었다. 항상 곁에 있을게. 그 기간 동안 두 사람은 더 가까워졌다. 어머니도 수아를 좋아했다. 좋은 애네. 놓치지 마. 병실에서 속삭이듯. 지은의 마음에 평화가 찾아왔다.
하지만 갈등은 피할 수 없었다. 지은의 여동생 혜진이 서울로 왔다. 혜진은 수아를 싫어했다. 언니, 그 사람 때문에 고생만 해. 다른 사람 만나. 혜진의 말에 지은은 흔들렸다. 하지만 사랑해. 혜진은 사랑. 배신만 당했잖아 라고 쏘아붙였다. 그날 밤 지은과 수아는 다퉜다. 가족이 싫어해. 어떻게 해? 지은의 말에 수아는 아팠다. 나도 가족 잃었어. 노력할게. 혜진의 방해는 계속됐다. 그녀는 수아의 과거를 파헤쳤다. 부산 친구들에게 연락해 수아는 바람둥이야 라는 소문을 퍼뜨렸다. 지은은 그 소문을 듣고 다시 의심했다. 진짜야? 수아에게 물었다. 수아는 울며 다니야. 믿어줘. 하지만 지은은 시간이 필요해 라고 말했다. 수아는 떠났다. 제주로 혼자. 지은은 후회했다. 어머니의 병실에서 수아를 사랑해 라고 고백했다. 어머니가 가서 데려와 라고 했다. 지은은 제주로 날아갔다. 바다 앞 수아를 찾았다. 돌아와. 나 없이 못 살아. 의 포옹 속에 눈물이 섞였다. 제주에서의 재회는 두 사람을 변화시켰다. 돌아온 서울에서 그들은 상담을 받기로 했다. 엘지비티 커뮤니티 센터에서 신뢰를 쌓아가자 상담사의 말에 고개 끄덕였다. 매주 미팅, 솔직한 대화. 수아는 과거를 모두 털어놓았다. 혜린이는 실수였어. 당신만 사랑해. 지은도 내 불신이 문제였어 라고 인정했다. 여름이 왔다. 두 사람은 여행을 떠났다. 강원도의 산속 펜션. 별을 보며 누워 꿈을 나눴다. 지은은 함께 스튜디오 열자의 수아는 예술학교 가르치며 미래가 밝아 보였다. 하지만 현실은 잔인했다. 지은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장에서 지은은 무너졌다. 수아가 곁을 지켰다. 함께 이겨내자. 장례 후 지은은 우울증에 빠졌다. 일도 그만두고 집에 틀어박혔다. 수아는 매일 왔다. 밥을 해주고 산책시켰다. 살아줘. 나 위해. 수아의 말에 지은은 서서히 회복됐다. 그 과정에서 사랑은 더 깊어졌다. 가을, 지은은 새 직장을 찾았다. 작은 디자인 에이전시, 자유로운 분위기. 수아의 대학원도 순조로웠다. 두 사람은 함께 살기로 했다. 지은의 아파트에 수아가 이사왔다. 아침에 커피를 함께 마시고 밤에 안겨 잠드는 일상. 행복해. 지은이 속삭였다.
하지만 새로운 갈등이 생겼다. 수아의 교수, 아름다운 여성 미소가 수아에게 관심을 보였다. 너 재능 있어? 같이 프로젝트 해. 미소의 초대에 수아는 동의했다. 지은은 질투했다. 너무 가까워 보이네. 다툼이 시작됐다. 신뢰하라고 했잖아. 수아가 소리쳤다. 지은은 과거가 무서워라고 울었다. 클라이맥스, 프로젝트 파티에서 미소가 수아에게 고백했다. 나 좋아해. 수아는 거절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 하지만 지은이 그 장면을 봤다. 다시 배신의 오해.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짐을 쌌다. 끝이야. 수아는 따라 나섰다. 기다려. 수아는 지은을 쫓아 강남 거리를 달렸다. 오해야. 들어줘. 지은은 멈췄다. 항상 그래? 믿고 싶지만 두 사람은 공원 벤치에 앉아 울었다. 우리, 끝나. 수아가 물었다. 지은은 자니. 싸우자 라고 했다. 그날 그들은 결심했다. 관계를 위해 노력하자. 겨울이 다시 왔다. 크리스마스, 두 사람은 여행을 떠났다. 부산, 수아의 고향. 바다 앞에서 수아의 어머니를 만났다. 지은 씨, 우리 딸 잘 부탁해. 어머니의 말에 눈물이 흘렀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약속했다. 영원히 함께. 하지만 운명의 시험은 계속됐다. 지은의 에이전시가 어려워졌다. 클라이언트가 떠나고 해고 위기. 수아는 지원했다. 내 학비로 도와줄게. 하지만 지은은 내 문제야 라고 거절했다. 자존심이 상처를 만들었다. 위기 속 지은은 홀로 고군분투했다. 프리랜서로 일하며 밤새워 작업. 수아는 걱정하며 기다렸다. 쉬어. 하지만 지은은 증명해야 해 라고 했다. 마침내 큰 프로젝트를 따냈다. 성공의 기쁨에 두 사람은 축하했다. 자랑스러워 수아의 키스. 그 후 안정된 일상이 왔다. 하지만 과거의 그림자가 돌아왔다. 혜린이 연락했다. 수아, 도와줘. 아파. 혜린의 병, 암. 수아는 망설였다. 가야 해. 지은은 가. 하지만 조심해 라고 했다. 수아는 부산으로 갔다. 병원에서 혜린을 돌봤다. 옛 감정이 스멀스멀 피어올랐지만 수아는 저항했다. 지은만 사랑해. 지은은 기다리며 불안했다. 문자 하나하나에 마음 졸였다. 혜린의 죽음 후 수아가 돌아왔다. 끝났어. 이제 우리야. 포옹 속의 안도.
봄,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렸다. 작은 서약식, 친구들과 가족. 영원히 사랑해 반지 교환. 행복의 절정. 하지만 삶은 계속 시험했다. 수아의 임신 소식. 아니, 그건 아니었지만 미래에 대한 꿈, 아이를 입양할 계획. 여름, 여행 중 사고. 차가 미끄러져 지은이 다쳤다. 병원에서 깨어난 지은은 수아의 얼굴을 봤다. 미안, 나 때문에. 수아는 살아서 다행이야 라고 울었다. 그 사고는 두 사람을 더 강하게 만들었다. 가을, 지은의 책 출간. 디자인 에세이, 수아가 표지 디자인 도왔다. 성공의 파티에서 두 사람은 춤췄다. 운명이 우리를 불렀어 의 속삭임. 겨울이 다시 왔다. 두 해가 지난 후 서울의 눈 속에서 지은과 수아는 그 카페, 비의 노래에 앉아 있었다. 처음 만난 그곳. 기억나? 수아가 물었다. 지은은 웃었다. 잊을 수 없지. 그들은 손을 잡았다. 상처와 갈등을 넘어 사랑은 피어났다. 지은은 스튜디오를 열었고 수아는 학교를 차렸다. 아이를 입양해 가족이 됐다. 작은 소녀, 지은과 닮은 눈빛. 엄마들 사랑해. 그 말에 눈물이 흘렀다. 최종 갈등, 지은의 옛 연인이 나타났다. 돌아와. 하지만 지은은 이미 행복해라고 거절했다. 수아와 함께 과거를 넘어섰다. 끝없는 사랑 속 두 사람은 늙어갔다. 제주의 바다 앞 손잡고. 운명이 고마워 속삭임.